오늘은 종군 기자이자 인플루언서인 카이사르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이사르는 집정관이 되고 그 다음에 속주 총독으로 갈리아 지방을 정벌하러 나섭니다. 그런데 원로원 내에 워낙에 많은 카이사르 반대파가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영향력을 계속 유지할 필요성이 있었던 거죠. 당시 미디어라고 하면 연단에서 연설을 하는 정도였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한 발 더 나가는 개혁을 이룬 것이 카이사르이기도 합니다. 원로원 내에서 이루어지던 일들을 원로원 밖에서도 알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회의록을 공개하는 법안을 통과시켜버렸죠. 이것을 통해서 원로원 의원들의 목에 방울을 달아버린 거죠. 카이사르는 언론의 중요성, 홍보의 중요성을 아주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갈리아로 떠나면서도 로마 내에 자신의 영향력을 유지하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고 있었던 거죠. 계속해서 로마에 자신의 행적을 전달할 필요가 있었던 거죠. 이러한 보고서를 모아둔 것이 갈리아 전쟁이라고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즉, 카이사르는 사령관으로서 종횡무진 뛰어다니면서 속주 총독으로 행정 업무도 봐야 했었습니다. 여기에 종군기자 그리고 인플루언서 역할까지 해내게 됩니다. 상당히 체력이 좋았던 사람이 아닌가 싶어요. 갈리아 전쟁기 내용을 들어가기 전에 전체적인 흐름을 좀 알고 있으면 아무래도 전쟁기 내에 적혀있는 카이사르가 전달하고자 했던 내용, 이것을 어떤 식으로 포장해서 로마 시민들에게 전달했는지를 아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시간에는 갈리아 전쟁 첫 해, 첫 번째 작전이 어떻게 수행되었는지 그 과정을 정리하고 갈리아 전쟁기를 카이사르가 어떻게 썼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은 스위스입니다. 스위스의 공식 명칭에는 헬베티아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어요. 원래 스위스 민족의 이름이 헬베티아입니다. 지금도 교황청을 지키는 용병들은 스위스인들이라고 해요. 그 전에도 스위스 용병은 용맹하기로 그리고 의리를 잘 지키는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스위스가 지금이야 아름답고 금융이고 그리고 시계로 유명하지만 당시만 해도 목축 외에는 특별히 할 수 있는 게 없었던 척박한 땅이었다고 보는 게 맞을 거예요. 물론 농지가 전혀 없었다는 뜻은 아니고요. 그들이 선택할 수 있었던 건 용병밖에 없었던 거죠. 좀 더 과거로 가보면 이러한 상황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평야는 좁고 사람이 늘어나게 되면 주변을 약탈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무력은 점점점 강해집니다. 이 지역에 살던 민족은 넓게 보면 갈리아인 켈트족입니다. 이 켈트족은 게르만족과 항상 라인강을 두고 싸우고 있었어요. 게르만족이 몸도 훨씬 좋고 힘도 훨씬 좋았다고 해요. 훨씬 더 척박한 환경에 살고 있었으니까요. 대부분의 갈리아인들은 지금의 프랑스 지역에 살고 있었고 이 지역은 늪과 숲이 많았다고 합니다만 상대적으로 농사짓고 살기에 괜찮았던 지역이에요. 그래서 대부분의 갈리아인들은 농경민족이 되어 있었던 상황입니다. 무력과 점점점 거리가 생겼던 거죠. 반면에 헬베티아족 같은 경우는 여전히 험악한 알프스를 배경으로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에 전투력이 극강이었습니다. 강 건너에 있었던 게르만족도 헬베티족은 그렇게 쉽게 이겨내지 못했다고 해요. 이렇게 강력한 무력을 가지고 있는 헬베티족, 자신의 땅은 척박해요. 그럼 선택은 처음엔 약탈이죠. 그 다음에는 좀 더 나은 땅으로의 이동 아닐까요? 어느 분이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장수왕이 한강 유역을 점령한 이유는 비옥한 땅이었기 때문도 있지만 당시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북쪽이 농사짓기도 힘들고 먹고 살기 힘들어진 것이 큰 원인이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남하 정책을 쓸 수밖에 없었던 거죠. 이 상황은 유럽에서도 동일했겠죠. 그래서 게르만족의 남하가 있고 서로마 제국이 망했다라는 해석도 하고 있습니다. 무력을 가지고 있고 자신이 사는 땅이 척박하면 비옥한 땅이 눈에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오토게토릭스라는 헬베티족의 유력자 집안의 인물이 등장합니다. 원대한 비전을 제시합니다. 이곳을 떠나 저 비옥한 땅으로 가자. 이 이면에는 본인이 갈리아의 맹주가 되고자 하는 야망도 있었다고 해요. 이를 위해서 바로 옆에 있었던 세콰니족 그리고 그 건너편에 있던 하이드족의 2인자들을 꼬십니다. 2인자들은 항상 1인자가 되고 싶은 꿈이 있죠. 너 왕 되게 해줄게. 그러니까 나한테 협조해. 그리고 갈리아를 통째로 잡아먹자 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그리고 본인은 황제가 되려고 했었겠죠. 음모 아닌 음모는 발각이 되고 이 사람은 처형을 당했다고 해요. 하지만 오토게토릭스의 비전은 헬베티족에게 큰 울림을 줬었나 봅니다. 그래서 2년간의 준비를 마치고 떠나기로 합니다. 이 소식을 속주 총독에 취임한 카이사르는 듣게 되는 거죠. 이 헬베티족은 무력이 워낙 강했기 때문에 간혹 로마로 쳐들어오곤 했었다고 해요. 물론 변경지대이기는 했었지만요. 그런 헬베티족이 갈리아 중심부로 이동을 한다면 당연히 기존에 살고 있었던 갈리아 부족들이 격렬하게 저항은 하겠지만 무력에서 밀린 이들은 난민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현재 유럽은 극우가 큰 지지를 받고 있다고 해요. 심지어 독일에서는 나치의 후예라고 할 수 있는 정당이 득표를 엄청나게 한 것이 크게 이슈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이 배경에는 난민이 있어요. 처음에는 좋은 뜻으로 받아들였겠지만 그 수가 늘어나고 난민들이 독일 문화 또는 프랑스 등 유럽의 문화로 녹아들면 다행인데 그들만의 문화를 가지고 그들만의 거주 지역을 유지해 나가게 되면 당연히 문화적 충돌, 그들을 위해서 세금을 내는 사람들의 불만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어렵게 사시는 분들은 우리한테 주어야 될 지원금을 난 모르는 저들한테 주느냐라는 불만이 튀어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헬베티족이 이동하는 것은 로마에게는 잠재적 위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카이사르는 정보를 수집하기 시작합니다. 수집한 정보에 의하면 헬베티족이 레만호 끝에 있는 제네바로 집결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돼요. 인원은 30만, 헬베티족 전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이 중에 전투병력은 한 9만 정도 됐었다고 해요. 이 제네바에서 론강만 지나면 로마의 속주인 프로빈키아, 프로방스 지방입니다. 바로 접하고 있는 곳은 알로브로게스족이 사는 곳이에요. 최근에 로마에 편입된 지역이라고 해요. 헬베티족은 제네바에서 로마의 속주를 통과해서 다시 지금의 프랑스 지역으로 들어가려 했던 것 같아요. 최종 목적지는 와이너리로 유명한 보르도 지역입니다. 굉장히 풍요로운 지역이고요. 그래서 카이사르에게 길을 열어달라. 우리는 지나만 가겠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얘기죠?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정명가도와 상당히 유사합니다. 물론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기본적으로 조선을 자기 것으로 만들고 하자 하는 욕심이 있었어요. 하지만 정말 정명가도였다 하더라도 군대가 조용히 지나가기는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속주 총독으로서 당연히 길을 열어줄 수는 없는 것이 카이사르 입장이었을 겁니다. 지도를 잠깐 보면 헬베티아족들이 살고 있었던 곳은 알프스 산맥의 가장 높은 봉우리들 기준으로 북쪽입니다. 그리고 그 끝에 레만호가 있고요. 그 서쪽 끝에 제네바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론강이 시작되는데 여기에 다리가 있었다고 해요. 헬베티족은 북쪽에서 남쪽으로 다리를 건널 계획이었던 거죠. 아무래도 30만의 민족 대이동은 시간이 걸립니다. 카이사르는 한 개 군단, 10군단이라고 유명한 군단인데 이 군단을 이끌고 빠르게 제네바 지역으로 이동을 해서 다리를 끊어버립니다. 뒤늦게 도착한 헬베티아족은 앗, 다리가 없어졌네? 가 된 거죠. 도강을 하려면 아무래도 위험이 따릅니다. 카이사르에게 우리는 조용히 지나갈 터이니 길만 좀 내주세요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이때 카이사르는 한 개 군단, 인원 6천에서 8천 명 정도 됩니다. 이 정도 군단밖에 없었던 거죠. 30만을 막아낼 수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15일간의 시간을 벌기로 합니다. 이 시간 동안 카이사르는 두 가지를 수행하고자 해요. 하나는 군대를 더 모으고 또 하나는 방벽을 설치하는 거죠. 로마 군단의 특징 중에 하나는 놀라운 공병 집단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15일 후에 다시 오면 생각 좀 해보고 답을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15일 후 다시 카이사르를 만나러 왔던 헬베티아족의 유력자들은 놀랬을 겁니다. 방벽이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군인 수도 늘어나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차선을 선택합니다. 헬베티족이 이 길을 가고 싶지 않아 했었어요. 스위스 여행을 가보신 분들 더더욱 잘 아실 겁니다. 산을 넘으려면 좁은 길을 통과할 수밖에 없어요. 세콰니족이 만약에 막아내겠다고만 작정을 한다면 아무리 무력이 출중한 헬베티족이라도 거의 일렬로 접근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 힘을 발휘할 수 없게 되는 거죠. 이순신 장군이 울두목에서 좁은 해로만 터놓고 13척의 배로 300척 이상의 왜군을 막아내는 것과 다르지 않은 상황인 거죠. 그래서 헬베티족은 세콰니족에게 양해를 구합니다. 이때 헬베티족 진영에는 하이두족의 넘버2 둠노릭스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하이두족의 넘버1의 동생이었습니다. 그리고 늘 넘버1을 꿈꾸는 사람이었어요. 이를 위해서는 주변 부족들의 힘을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거죠. 그래서 세콰니족과도 사이가 좋았다고 합니다. 이런 인맥을 동원해서 헬베티족은 세콰니족의 영토를 무사히 통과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있는 부족인 하이두족은 갈리아에서 굉장히 강력한 부족이고 로마의 동맹국이기도 합니다. 하이두족의 유력자의 상당수는 로마 시민권도 갖고 있었다고 해요. 즉 로마와 끈끈한 관계였다는 거죠. 아마 둠노릭스는 이 기회에 자기가 하이두족의 넘버원이 되고 싶은 생각도 했었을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되자 하이두족은 로마에 SOS를 치게 됩니다. 동맹국을 지켜야 된다는 로마의 관습에 따라 카이사르는 하이두족 영토로 진군을 해야만 되는 상황이 된 거죠. 물론 핑계라고 볼 수도 있어요. 포에니 전쟁 이후 로마가 계속 확장되었던 과정을 보면 침략을 받은 동맹국을 돕기 위해서 그 지역에 진출을 하고 그리고 적을 물리칩니다. 그런데 동맹국이 로마가 자신을 지배할 것이라는 두려움 때문에 반란을 일으켜요. 그 반란을 로마가 진압을 하고 속주가 되는 과정을 밟아왔어요. 이러한 상황을 로마가 모르진 않을 거고요. 로마가 또 한 번 이러한 상황을 이용해서 갈리아를 정벌하려 했다라고 해석한다 해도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카이사르가 가지고 있었던 군대는 10군단, 그리고 프로방스 지방에서 모은 작은 군대가 있었을 뿐이에요. 이 군대로 30만을 대항할 수는 없는 거죠. 물론 9만 정도만 실질 병력이긴 하지만요. 그래서 본인이 속주 총독인 북이탈리아 지방에 주둔하고 있었던 3개 군단을 데리러 갑니다. 이탈리아 북부에서도 2개 군단을 더 모집을 하고요. 카이사르가 갈리아 전쟁 내내 가장 믿었던 사람은 라비에누스입니다. 동갑이었다고 하고요. 호민관 출신이라고 해요. 나중에 둘은 좀 안 좋은 엔딩을 가져가긴 하지만요. 어쨌든 이때까지만 해도 카이사르의 가장 믿을 수 있는 오른팔은 라비에누스였습니다. 라비에누스에게 론강 앞에 방책을 지키고 있으라는 임무를 맡기고 본인은 알프스를 넘어 이탈리아 북부로 향합니다. 군대를 모아서 프로방스 지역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국경을 넘습니다. 로마가 군대를 이끌고 국경을 넘는 것은 동맹국의 지원 요청이 있을 때만이라고 되어 있나 봐요. 그리고 사실은 원로원의 훈령을 받아야 됐다고 합니다. 하지만 급했다고 판단을 하고 넘어갑니다. 헬베티족이 있는 곳으로 빠르게 달려갑니다. 헬베티족은 아라르강, 지금의 손강입니다. 손강을 넘고 있는 중이었다고 해요. 이 강은 이 지역에서 굉장히 잔잔히 흐르는 강이에요. 다시 얘기해서 도강하기 굉장히 좋은 곳이죠. 헬베티족도 이런 상황을 알고 이곳을 선택한 것이죠. 카이사르가 도착했을 때 4분의 3은 이미 도강을 완료한 상태였고 4분의 1만이 아직 도강을 못한 상태였다고 해요. 6개 군단 이상을 보유하고 있었던 카이사르는 힘을 낼 수 있는 거죠. 자연스럽게 쪼개져 있고 그리고 남아있는 쪽은 4분의 1밖에 안 되기 때문에 쉽게 승리를 거둡니다. 그리고 나서 로마 군단은 또 한 번 본인들의 장기를 보여줍니다. 헬베티족이 20일에 거쳐서 다리를 만들고 건넜던 손강을 로마 군단은 하루 만에 다리를 만들고 건너버리게 됩니다. 이것을 보자 헬베티족이 겁을 먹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강화를 제의를 합니다. 헬베티족의 유력자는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당신들이 그렇게 강력히 요구하면 당신들이 원하는 곳으로 가겠다. 하지만 우리랑 싸우려고 하진 마라. 이미 우리는 너희랑 싸워서 여러 차례 이겼던 사람들이다. 카이사르는 너희들의 원래 땅으로 가라. 그런데 너희들이 또 무슨 짓을 할지 모르니 인지를 내놔라. 자존심이 하늘을 찌르던 헬베티족은 우리는 인지를 받으면 받았지 준 적은 없다 하면서 결사항전의 의지를 보여줍니다. 이렇게 되자 언젠가 한번 전투가 일어나야만 되는 상황이 된 거죠. 그런데 카이사르 군단에 약점이 있었어요. 군량미를 프로방스 지방으로부터 가지고 오는 것은 너무 보급로가 길어집니다. 그래서 하이드족으로부터 군량미를 공급받기로 했었던 거죠. 그런데 이 군량미 공급이 계속 늦어지는 겁니다. 알고 봤더니 둠노릭스가 훼방을 놓고 있었던 겁니다. 이틀치밖에 군량미가 남지 않은 상황에 몰렸습니다. 그래서 결전을 벌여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라비에누스에게 인근 언덕 위에 잠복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포위 전술로 헬베티아족을 공격하려 계획을 세운 거죠. 그래서 카이사르가 부장 한 명을 보냅니다. 라비에누스가 자리를 잘 잡고 있는지 확인하고 오라고. 그런데 이 부장이 그곳엔 이미 헬베티아족들이 자리를 잡고 있다고 보고를 한 거죠. 카이사르는 낙담하고 일단 군량미를 확보해야 되겠다는 생각에 하이드족의 수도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사실은 이 부장이 겁을 먹어서 라비에누스 진영까지 가지도 못하고 대충 지레짐작으로 보고를 했던 거였다고 해요. 그래서 기회를 놓친 거죠. 어쨌든 군량미 확보가 중요했기 때문에 이동을 하게 되는 카이사르 군단. 이 모습을 본 헬베티족은 도망간다 생각하고 추격전을 벌입니다. 추격해오는 적을 보자 카이사르는 도리어 잘됐다 라고 생각하고 돌아섭니다. 그리고 근처에 있는 언덕 위에 군단을 배치를 해요. 앞에 4개 군단은 전투 경력이 있는 부대들이고요. 뒤에는 새로 모집한 군단을 배치했다고 해요. 보급부대랑 함께요. 베테랑들을 앞에 두고 신참은 뒤에서 참관 수업을 하도록 한 거죠. 여기서 로마 군단의 배치를 좀 알면 도움이 돼요. 적을 향해서 세 겹의 줄이 만들어져 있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헬베티족이 언덕 위에 있는 로마 군단을 향해서 돌격을 하고요. 이를 본 로마 군단이 창을 던집니다. 삼니움족한테 전수받은 창이에요. 방패를 뚫고 나면 앞이 꺾인다고 해요. 그래서 방패에서 이 창을 다시 빼기 쉽지 않다고 합니다. 그러면 헬베티족의 방패는 쓸모가 없어지는 거죠. 즉 칼만 들고 덤벼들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로마 군단이 유리해지게 됩니다. 특히나 위에서 아래로 공격하는 거니까요. 헬베티족이 밀려나기 시작합니다. 그들의 보급부대가 있는 언덕으로 도망을 치기 시작했다고 해요. 계속해서 압박을 해나갑니다. 방패도 없는 상태였기 때문에 로마 군단이 우세했을 겁니다. 이를 지켜보고 있었던 헬베티족의 동맹부족들이 로마 군단의 뒷부분을 공격을 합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로마 군단이 포위된 형상이에요. 그런데 그리스 군대도 그랬고 갈리아 군대도 그랬고 보통 밀집 대형으로 공격하는 형태를 취합니다. 반면 로마는 세 줄로 서 있는 거죠. 두 개의 대열은 계속해서 언덕 위로 공격을 해 나가는 것으로 하고 마지막 줄이 뒤로 돌아섭니다. 그리고 보이족 등 헬베티아의 동맹부족들의 공격을 막아내게 되는 거죠. 그래도 형상 자체는 양쪽으로 포위된 모습이기도 해요. 로마 군단에게는 다행이었던 것이 이곳이 갈리아 기병들이 활동하기엔 좋지 않은 지형이었다는 거예요. 카이사르는 로마의 기병들조차도 말에서 내려와서 보병들과 함께 싸우라고 명령이 내려진 상태였던 겁니다. 치열한 전투가 끝나고 헬베티족은 도망을 가게 됩니다. 이 전투를 비브라크테 전투라고 합니다. 헬베티족은 라인강 인근에 살고 있던 링고네스족 영토로 도망을 쳤다고 해요. 카이사르는 부상병들을 치료하고 전사자들의 시신을 처리하느라고 3일을 보내고 따라가기 시작했다고 해요. 이미 기세가 꺾인 헬베티족은 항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카이사르가 처음 요구한 대로 원래 살던 땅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요. 인질을 내놓고요. 그런데 이들은 본인의 땅을 떠날 때 모든 도시와 마을을 태워버리고 출발을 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돌아가면 굶어 죽기 십상인 거죠. 그래서 주변에 있던 갈리아족에게 헬베티족을 굶어 죽지 않게 해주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스위스 땅에 헬베티족이 살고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럼 갈리아 전쟁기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갈리아는 모두 세 지역으로 나눌 수 있는데 그 중에 한켠엔 벨가이, 또 한켠엔 아퀴타니, 그리고 중간에는 켈트, 로마 말로는 갈리아인들이 살고 있다. 이렇게 시작을 해요. 일기를 쓰고 있는 것도 아니고 수필을 쓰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SNS를 작성하는 거죠. 그래서 갈리아 전쟁기는 바로 본론으로 진입을 할 수밖에 없지 않았나 싶습니다. 지금도 유튜브를 볼 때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싫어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문인들은 놀래지만 SNS에 익숙한 현대인들은 너무 당연하다고 받아들이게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 SNS를 보고 카이사르가 어떤 상황에서 어떠한 무공을 펼치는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배경 설명부터 시작을 한 거죠. 지도가 머릿속에 들어와야 생동감을 줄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나서 헬베티족을 디스합니다. 헬베티족의 이동은 한 명의 야망가로부터 시작되었다는 이야기를 던져요. 그리고 게르만하고 계속 싸우면서 무력을 키운 헬베티족이 좁은 땅에서, 척박한 땅에서 살기 싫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즉 그들의 이동은 정당성이 없다라는 것을 홍보하는 거죠. 그리고 오토게토릭스가 세웠던 음모를 들려줍니다. 하이드족의 넘버2를 꼬신 과정, 세콰니족의 넘버2를 꼬신 과정을 상세히 적어 내려갑니다. 그리고 로마의 국뽕까지 한술 더합니다. 로마가 최근에 점령한 프로방스와 헬베티족의 경계선상에 있었던 부족의 합병을 언급을 합니다. 이들이 로마와 잘 지낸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헬베티족이 보기에 알로브로게스족이 로마에 최근에 편입되었기 때문에 당연히 로마의 악감정이 있을 것이고 그러면 우리한테 훨씬 더 협조적일 것이다 라고 생각할 것이라고 적어놔요. 실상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숨겨놓은 거죠. 로마가 다른 국가 또는 다른 민족을 점령했을 때는 굉장히 공정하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도 로마의 세력에 편입된 것을 좋아하면 좋아하지 싫어하지 않는다라는 느낌을 전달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카이사르는 시민들에게 로마의 법에 의해 헬베티족에게 속주를 통과하는 길을 내어주면 안 된다라고 설명하기보다는 과거 로마 군단이 헬베티족에게 당한 치욕을 이야기함으로써 길을 내줄 수 없었던 이유를 보다 강력하게 전달을 합니다. 그러면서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는 이야기도 하죠. 사람들은 먼 미래보다는 가까운 나의 아픔에 훨씬 더 크게 반응하는 법이거든요. 먼 미래에 있을 수 있는 난민 사태 이야기도 하지만 바로 손톱 밑에 가시도 이야기를 하는 센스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카이사르는 국경을 넘어 갈리아 지방으로 본격적으로 들어가는 것에 대한 정당성을 적어 놓습니다. 로마의 친구이고 동맹국인 하이드족이 헬베티아족의 이동으로 인해서 약탈을 당하고 있다. 그리고 도움을 청해 왔다. 당연히 우리는 이에 대응을 해야만 한다고 적어 놓는 거죠. 그리고 최근 로마에 편입된 알로브로게스족도 론강 이북에 있었던 땅이 헬베티족에 의해서 유린당했다는 사실도 적어 놓습니다. 즉 성을 계속해서 언급을 하는 거죠. 아라르 전투에서 물리친 헬베티족 부족 이름을 티구리누스라고 소개를 합니다. 그냥 이겼다라는 자랑보다 더 큰 자랑은 복수를 이루었다라는 겁니다. 국가적인 복수 차원과 개인적인 복수 두 가지를 다 이야기를 해요. 굉장히 인간적인 느낌을 전하게 됩니다. 만약에 국가적인 이야기만 했다면 딱딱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런데 개인적인 복수까지 있었다라고 이야기한다면 훨씬 더 감동적으로 다가왔을 것 같아요. 갈리아 전쟁기를 읽을 때 팁 중에 하나는 내가 그 시절의 로마 시민이 되어보는 겁니다. 국가적인 복수는 아버지 세대의 집정관 롱기누스가 티구리누스 족과의 전투에서 사망을 했다는 것, 그리고 그 전투에서 짐으로써 로마 시민들이 멍에 아래를 통과해야만 했던 굴욕적인 상황에 대한 복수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본인의 장인, 본인의 처갓집의 어른에 대한 복수도 했다라는 이야기도 남깁니다. 이 글을 읽은 로마 시민들은 많은 상상과 많은 이야기들을 서로 주고받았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더 생동감 넘치는 갈리아 전쟁기를 시민들은 재구성을 하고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헬베티족에서 강화를 요구를 하고 강화가 결렬된 상황도 자세히 적어놔요. 카이사르는 전쟁을 좋아하는 괴물이 아니다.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이다. 어쩔 수 없이 저쪽에서 전쟁을 원해서 했다라는 이야기를 꾸준히 합니다. 그리고 강화 조약에서 카이사르가 헬베티족에게 요구했던 것은 원래 너희 땅으로 돌아가라. 그리고 인질을 내놓아라. 당시 인질을 내놓는 것은 패전국가들의 일반적인 상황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코 과도한 것이 아닌 거죠. 그런데 헬베티족이 자존심을 끝까지 지키려고 버텼다. 그러면서 강화를 받아들이지 않았다라는 이야기를 적어 놓습니다. 그리고 카이사르 본인이 굉장히 자비로운 사람이라는 것을 홍보를 해요. 소재는 하이드족의 군량미 보급 지연입니다. 로마는 전쟁을 치를 때 로마 군단 이외에 동맹국의 부대를 동행을 합니다. 특히 지금은 하이드족이 요청해서 전쟁을 치르는 것이기 때문에 하이드족의 기병들이 포함되어 있었어요. 로마는 전통적으로 기병이 그렇게 강한 나라가 아니에요. 반면 갈리아는 기병이 굉장히 훌륭한 부족들입니다. 그래서 하이드족의 기병들, 이들 역시 부자였을 것이고 그러다 보니 유력자들이 포함되어 있었을 것이고 당연히 하이드족의 넘버원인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 그의 이름은 디비키아쿠스입니다. 하이드족의 유력자들을 모아서 도대체 왜 온다는 짜장면, 아니 군량미가 안 오느냐라고 다그쳤다고 해요. 모든 사람이 모여있는 자리에서는 웅얼웅얼 했다고 합니다. 이걸 본 카이사르가 사람들을 물리치고 한 명씩 독대를 했다고 해요.
했더니 넘버 2였던 둠노릭스가 중간에서 장난을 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런데 둠노릭스를 그냥 처벌을 해도 될 텐데 그러지 않습니다. 형인 디비키아쿠스가 마음이 아파할 것 같아서 둘 간에 잘 해결해 보라고 중재를 했다라고 이야기를 풀어갑니다. 굉장히 공정하고 굉장히 합리적이며 굉장히 온화한 리더 카이사르. 로마군 내에 있었던 문제들도 가감없이, 아니 필요한 부분을 잘 드러냅니다. 라비에누스한테 잠복을 하라고 했고 잠복이 제대로 이루어졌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보낸 부장은 독재자 술라 부대에서 종군했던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겁을 먹고 제대로 확인도 안 하고 카이사르에게 보고를 한 거죠. 살짝 술라를 디스하는 감각도 보여줍니다. 전쟁을 마무리하면서 헬베티족에게 왜 다시 본인들의 땅으로 가라고 했는지도 자세히 적어놓습니다. 명분 쌓기는 중요한 정치적 덕목이거든요. 헬베티족이 있었던 지금의 스위스 북쪽 지역, 이 지역을 비워놓게 되면 언제든지 갈리아 지방으로 밀고 내려오고 싶어하는 게르만족, 독일인이죠. 늘 이들은 프랑스 쪽으로 넘어오고 싶었던 사람들이에요. 과거나 지금이나. 이들이 넘어와서 땅을 차지하게 될 거고 로마에게 더 큰 위협이 될 수 있다. 이제는 로마의 속국이 된 헬베티족이 그 자리를 지킴으로써 로마는 안전한 방어막을 하나 더 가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도 적어 놓습니다. 알로브로게스 족의 안전도 이야기합니다. 로마와 손을 잡은 나라나 부족들은 로마가 안전하게 지켜주려고 최선을 다해라는 느낌까지 적어 놓습니다. 마지막으로 카이사르의 센스가 빛나는 장면을 하나 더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카이사르가 갈리아 전쟁기를 쓰는 이유는 로마 시민들에게 자신의 업적을 알리기 위한 거죠. 그렇다면 신뢰도가 있는 글이라는 것을 보여줄 필요가 있죠. 흔히 역사는 승자의 기록이라고 하잖아요. 패자의 자료는 믿을 수 있지 않겠니? 라는 접근을 한 거죠. 헬베티족이 남긴 동판의 숫자를 인용합니다. 동판을 이용하는 이유는 녹슬지 않아서라고 해요. 이들도 그리스어를 썼다고 합니다. 자료를 남길 때는요. 이 동판 자료를 통해서 헬베티족이 스위스 땅을 떠날 때 몇 명이었고 다시 돌아갈 때 몇 명이었는지를 보여줍니다. 출발할 때 37만이었던 헬베티족이 다시 돌아갈 때는 11만에 불과했다고 해요. 이런 식으로 숫자를 보여주게 되면 생명이 아닌 결과치로만 받아들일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어요. 기회가 되신다면 갈리아 전쟁기 원문, 물론 라틴어로 읽을 수는 없고요. 한글 번역본을 읽어보시기를 추천을 드려요. 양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한 번쯤은 2000년 전 인플루언서인 카이사르를 공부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